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지난해 폐업 신고를 한 사업자 수가 백만 팔천 명, 말 그대로 자영업 폐업 백만 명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천오 년 통계 집계 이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건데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숫자가 이제는 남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영업은 매년이 불경기라고 하지만 지금은 그 말로도 설명이 부족한데요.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전체 자영업 매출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겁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소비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고 있고, 이 매출로, 이 월급으로 앞으로 십 년을 더 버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죠. 직장인분들은 퇴근하고 부업을 검색하고, 자영업 사장님들은 매장을 지키면서도 나도 이제 새로운 파이프라인 하나는 만들어야 하나 하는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매장에서 잘 나가는 상품들을 보면서 이거 그냥 온라인에서도 팔면 되는 거 아닌가? 한 번쯤은 이런 생각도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막상 온라인으로 뭐라도 시작해보려고 하면 바로 벽에 막힙니다. 퇴근하고 노트북 켜면 도메인 연결, 자사몰 세팅, 상품 등록, 상세 페이지 제작, 에스이오, 스마트 스토어 연동까지 이게 도대체 뭔 소리 하는 건지 유튜브로 찾아봐도 너무 어려워서 아 그냥 내일 해야겠다 하며 매번 밀리기가 일쑤죠. 매장 운영하거나 회사를 다니면서 남는 시간에 이걸 또 공부하고 직접 세팅하고 운영까지 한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업은 그대로 하면서도 온라인 판매는 최대한 시간을 아끼고 효율적으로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카페이십사 프로라는 서비스인데요. 카페이십사는 이미 대중들에게 잘 알려져 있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내 일 위 쇼핑몰 솔루션으로 국내 주요 온라인몰 열 곳 중 일곱 곳 이상이 카페이십사 기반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카페이십사에만 이백만 개 이상의 쇼핑몰이 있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사업자들이 선택했는지 알 수 있죠. 온라인 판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머릿속으로는 처음에 이렇게 생각하죠. 상품 정하고 사진 찍어 올리고 광고 조금 돌리면 팔리겠지. 하지만 실제 프로세스는 훨씬 복잡합니다. 우선 기본 행정 업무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 통신판매업 신고 같은 필수 절차가 있고, 무엇을 팔지, 어디서 팔지, 어떻게 팔지 이 판매 구조를 먼저 설계해야 합니다. 여기에 호스팅 선택, 도메인 구매 및 연결, 스킨 디자인 수정, 네이버 구글에서 검색될 수 있도록 에스이오 세팅, 상품 등록과 상세 페이지 제작, 재고 가격 관리, 마지막으로 씨알엠과 씨에스까지 도맡아서 해야 합니다. 이 모든 걸 일 인 자영업자가 혹은 야근하고 퇴근한 직장인이 전부 다 한다? 물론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한 달 버티다가 공부하다가 지쳐서 포기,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카페이십사 프로는 단순히 툴 하나를 더 쓰는 개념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온라인 운영팀을 통째로 빌려 쓰는 개념에 가깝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딱 두 가지입니다. 무엇을 팔지, 그리고 누구에게 어떤 포인트로 팔지, 여기까지만 잡아두면 됩니다. 그 뒤에 따라오는 귀찮고 복잡한 운영은 카페이십사 프로에서 전부 가져갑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사몰입니다. 쇼핑몰이 아직 없다면 카페이십사 프로를 통해 국내몰, 글로벌몰을 처음부터 구축할 수 있습니다. 결제, 배송, 환경 구성, 약관 설정, 운영 구조 정리 등 판매를 시작하기 위한 기본 운영 환경을 카페이십사 프로가 함께 세팅해 주어 초기부터 안정적인 상태로 쇼핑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자사몰이 있다면 디자인, 유아이, 페이지 구조를 브랜드 스타일에 맞게 리뉴얼해주고 검색에 잘 걸릴 수 있도록 기본 에스이오 구조를 잡아주는 등 잘 팔리는 환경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은 상품 등록과 상세 페이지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상품 사진 몇 장, 상품명, 가격과 같은 기본 정보만 넘기면 됩니다. 그러면 카페이십사 프로가 이 정보를 업종별 최적화된 템플릿에 담아 완성도 높은 상세 페이지로 제작하고 썸네일 품질까지 개선해 드립니다. 다음은 마켓 연동입니다. 자사몰에 올라간 상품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쿠팡, G마켓, 십일 번가와 같은 오픈마켓과 자동 연동하고 재고나 가격을 수정하면 모든 마켓에 동시에 반영되도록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진짜 귀찮은 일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여기 수정했는데 저기도 다시 들어가서 바꿔야 되는 그 반복 작업이 사실상 없어지는 구조입니다. 마케팅과 씨알엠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 구글에 잘 노출되도록 에스이오 모듈을 적용하고 사이트 내 기획전, 이벤트 배너를 주기적으로 제작해 걸어주고 장바구니 이탈 고객, 재구매 고객, 후기 유도 고객에게 알림톡, 이메일 쿠폰을 자동으로 보내는 씨알엠 시나리오까지 세팅을 해줍니다. 원하시면 글로벌도 가능합니다. 국내 몰을 기준으로 영문몰, 일문몰을 자동으로 생성해주고 상품별 번역, 해외 결제, 해외 배송까지 연동해줍니다. 이 전체 흐름을 놓고 보면 원래라면 내가 일 년 동안 유튜브 찾아보면서 삽질하고 실수하면서 하나씩 배워야 하는 영역들을 시스템과 전문 운영팀이 한 번에 꿰어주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장인은 퇴근 후에 자사몰을 구축하느라 밤새울 필요가 없고 자영업자는 매장 지키면서 노트북을 붙잡고 세팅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 할 건 딱 하나, 무엇을 팔지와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하는 것. 그 다음부터는 이걸 실제로 돌아가게 만드는 팀이 내 옆에서 붙어서 처리해주는 셈입니다. 결국 이 서비스의 본질은 이겁니다. 온라인 운영팀을 한 명, 두 명 뽑거나 시간을 쓰는 대신 수수료를 내고 운영팀을 빌려 쓰는 구조라는 것. 그걸 가장 저렴하고 빠른 방식으로 만든 게 카페이십사 프로입니다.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시라고 실제 사례 하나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경동시장에서 삼십칠 년째 운영 중인 엄마네 한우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기는 오프라인 단골 기반으로 버텨온 전통 강자였지만 요즘 시장 흐름이 달라지면서 이제는 자사몰을 제대로 키워야 한다는 필요성이 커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문제는 온라인 경험이 거의 없었다는 건데요. 자사몰은 기본 틀만 있고 상세 페이지는 정보가 부족했고 고객 유입 경로는 사실상 없었고 씨알엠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상태. 상품력은 확실한데 그걸 온라인에서 팔릴 수 있는 구조로 연결해주는 시스템이 영에 가까웠던 거죠. 그래서 유월에 카페이십사 프로를 도입했고 그때부터 변화가 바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자사몰 전체를 전환 중심 구조로 리뉴얼했습니다. 상품 배열, 구매 버튼 위치, 리뷰 노출 방식 등 온라인 초보자들이 직접 손보기 어려운 디테일을 카페이십사 프로팀에서 처음부터 다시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이 핵심입니다. 바로 씨알엠 자동화입니다. 카페이십사 프로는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장바구니에만 넣고 나간 고객, 적립금은 받았지만 사용 안 한 고객, 마지막 구매 이후 방문이 끊긴 고객 등 이런 세부 타겟팅을 해서 알맞은 타이밍에 문자, 혜택 안내를 자동으로 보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이 씨알엠 자동화 효과가 바로 수치로 드러난 건데요. 서비스 도입 한 달 만에 신규 회원수가 백이십사 퍼센트 증가, 전체 방문자 수도 백이십사 퍼센트 증가, 매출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
전통시장 오래된 브랜드가 특별한 광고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신상품을 대량으로 추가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고객을 다시 찾아가는 시스템을 넣었더니 잠자고 있던 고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상품이 좋으면 팔리는 게 아니라 팔릴 수 있는 구조를 갖춰야 매출이 살아난다는 것. 그리고 그 구조를 사장님이 일일이 공부해서 만들 필요 없이 카페이십사 프로가 통째로 만들어준다는 걸 엄마네 한우 사례가 그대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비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카페이십사 프로는 복잡한 패키지 요금제가 아니라 매출 기준 수수료 구조입니다. 자사몰 주문은 매출의 이 퍼센트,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쿠팡 같은 마켓 연동을 쓰면 여기에 추가 일 퍼센트가 붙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건 초기 구축비나 월 유지비가 따로 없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지금 신청하시면 삼 개월간 무료로 카페이십사 프로를 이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 중이라서 비용 부담 없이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즉 시스템을 무료로 써보고 내 제품이 온라인에서 실제로 돌아가는지를 리스크 없이 테스트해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이걸 직접 하려면 상세 페이지, 상품 등록, 에스이오, 씨알엠, 마켓 연동까지 전부 할 줄 아는 직원을 뽑아야 합니다. 인건비는 최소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이상 들어가고 실력 검증도 또 따로 해야 하죠. 그래서 현실적인 기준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나는 시간이 부족한가? 아니면 기술적인 부분을 맡기고 싶은가? 특히 스마트 스토어, 오픈마켓 판매만 하다가 이제 자사몰까지 확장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수수료 기반 프로가 인력 채용을 대체하는 현실적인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수수료 구조와 프로모션 혜택은 영상 설명에 공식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번 기회에 삼 개월 무료로 이용해 보시고 새로운 매출 흐름을 만들 수 있는 테스트 기회로 이용해 보셔도 손해보실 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은 언젠가는 반드시 해야 하는 영역이고 늦게 시작할수록 경쟁은 더 치열해질 겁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시도해 보시면 아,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하는 그 감이 잡히실 겁니다. 사장님들의 가게와 상품이 새로운 매출 루트를 찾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